기마 대 기마고요. 농포를 하시네요. 면상인지 한번 볼까요? 왠지 포가 넘을 것 같기도 한데요. 아, 면상이네요. 가고요. 올리고요. 이쪽 붙이겠죠? 아, 여기 그냥 주네요. 이 졸이 굉장히 큰 졸인데요. 만약에 비슷하게 계속 흘러가면요, 후반에 갔을 때 졸 하나가 좀 크게 다가옵니다. 지금은 뭐 별 차이 없지만요. 저는 좀 선택을 해야겠네요. 상사대를 할지 아니면 들어와서 졸을 또 공격할지. 보통은 상사대를 많이 했는데요. 졸을 달라고 해볼게요. 피하고요. 이렇게 오면 묶이죠. 교환하자고 하고. 근데 잡으면은 상이 올라오니까 일단은 잡지 않겠습니다. 잡고요. 상이 안 올라왔네요. 밀고 오겠다. 그런 수고. 일단 상이 올라갈게요. 차가 달라고 오면은 붙여서 지키면 되니까요. 여기 눌리면요, 여기 상이 잡히면서 포가 뒤로 나오면 제 병까지 잡히죠. 그 점은 안 좋은 상황이니까.
포로 말을 잡았고요. 이쪽으로 또 올 건가 봐요. 그쵸? 4 한번 올려주고 대하자고 한번 하고요. 대를 하면은 장군 불렀을 때 포가 안 넘겠죠. 4 내리면은 이렇게 할 수 있다 그거죠. 그러면 상사대를 여기서 하고요. 차 가고요. 상이 이렇게 가고요. 아, 약간 그러네요. 상이 가고, 상이 잡으면요 말을 잡겠다 이거 되고요. 붙이면 그냥 여기 잡고요. 잡을 때 장군 불러서 또 말을 잡겠다 이거죠. 그래서 마가 이렇게 와가지고요. 잡을 때 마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포로 잡을 생각이고요. 차가 여기 와서 여기 들어오겠다는 아직은 마가 있어서 괜찮고요. 차가 아래로 와서 이렇게 이렇게 할 가능성은 좀 있어요. 근데 저도 여기 공격하는 중이니까 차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뚫고 들어오면 저도 많이 위험할 것 같긴 합니다. 말을 잡고요. 상이 걸려있죠. 붙이나요? 들어오나요? 장군 부르고요. 장군 부르고. 예, 외통수입니다. 또 잡을게요. 그냥 잡고 졸 달라고 가고요. 다리 없어져서요. 차가 들어오는 건 안 되고.
마가 하나, 둘, 셋, 넷. 마가 가고요. 여기 갔다가 여기 가면은 바로 외통 가능하죠. 여기 오겠다는 것 같고요. 가면은 이렇게 와서 포로 잡겠다. 먼저 가서요. 포 달라고 한번 하고. 마 가고요. 근데 이렇게 붙이면 제가 잡았을 때요. 이렇게 올 수 있네요. 마가 못 움직이는데. 차가 한번 지켜주고. 일단은 이렇게 가고요. 마장에 차를 못 잡죠. 차가 막으니까. 그죠? 마장을 부르면 차가 오고, 차장을 부르고. 일단 마장 부르고요. 차가 오면 차장을 부르고요. 일단은 이쪽으로 올게요. 차 움직이기가 좀 애매하죠. 움직이면 또 차장이 가니까. 궁성 밖으로 나오면 외통수고요. 일단 궁성 안에 계속 있어야 되긴 합니다. 그런 상황이고. 그래서 한번 들어갈까요? 들어가고. 포가 이렇게 오나요?
그러네요. 그렇게 왔습니다. 여기 좀 보강해주고요. 여기 장군의 차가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대를 할게요. 제 포가 없어가지고요. 외통을 보기가 어렵네요. 차가 여기 있으니까. 뭐 대는 안 할 순 없고요. 잡고 왕이 올라올 것 같고요. 이쪽으로 올라오나요? 아, 이렇게 올라와야 되죠. 아니면 포가 넘든지요. 오고 이제 저도 올라가서요. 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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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들어가면, 근데 여기 들어가면 외통이네요. 못 올라오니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번 가야 됩니다. 옆으로 하면요, 올려서 이제 싸움을 하고, 포가 여기 가서 이렇게 막으면요, 이렇게 올리니까 그 수는 안 될 것 같아요. 그죠? 올리니까 돌아가야 되고요. 포장이 안 나오잖아요, 바로. 그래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넘어서 지킬 수 있네요. 아, 쓸어 포장에 병이 하나 잡히네요. 그렇죠? 아, 그냥 넘어서 지키는 선택. 넘어서 지키는 선택을 했고, 일단 옆으로 피하고요. 여기 올리면은, 아니, 여기 원래 가려고 했는데요. 도와준 것 같은데요. 지금 넘어가면은 이렇게 하니까 여길 먼저 붙여야 되고요. 못 넘게 그냥 병을 하나 주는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여기서 교환을 해서요, 이쪽이 올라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죠? 이렇게 되면은 여기를 올려서요.
안 잡고 그냥 올라가도 되나요? 간다. 옆으로도 못 넘죠. 그냥 올라갈게요. 지금 포가 못 움직이는 상황이죠. 그런 상황이고. 일단 올라가고요. 포 달라고 가고 장군 한번 부르고요. 또 장군 부르고요. 아, 외통수였죠. 못 내려가니까요. 여기서는 이쪽으로 내려갔어야 돼요. 이쪽으로 내려가고요. 이렇게 가고. 여기가 외통수인데 못 피하네요. 미리 내려가도요. 이렇게 따라가면은, 그죠? 올라와야 되는데 병 때문에 못 올라오고요. 외통수를 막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기마 대 기마였고요. 면상을 두시는 분이었어요. 여기가 그냥 잡혀가지고, 그죠? 이렇게 오고 잡고요. 상이 갔고요. 여기서 뭐 차가 이렇게 오면요, 이렇게 한번 붙여서 지킬 수 있습니다. 여길 눌리면요, 이게 굉장히 좀 괴로워요. 포가 넘으니까 넘은 다음에 잡죠. 이렇게 잡기 때문에 제 상이 그냥 잡히는 겁니다. 그래서 피했고요. 그 다음에 대를 하고 잡고요. 상으로 잡겠다 이거죠. 여기 가만히 있으면요, 이걸 잡고 장군에 잡고요. 이렇게 되니까 안 잡을 수는 없었어요. 그 다음에 장군 부르고요.
그냥 계속 교환을 했습니다. 마가 갔고요. 마지막에 자, 포가 있으면은 외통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차가 들어온, 수비하러 들어온 상황에서는요, 마랑 차 가지고는 외통이 어려워 보여서 그냥 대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했고요. 올라가고 여기는 뭐 잡을 수도 있는데요. 굳이 안 잡고 올라갔어요. 마지막에 이렇게 외통수로 끝이 납니다. 기마 대 기마고요. 상이 같이 가지고요. 기마 올려야 못 붙이죠. 왕이 이쪽으로 갈 것 같고요. 양차 합세 가는데요. 올려서 올릴 수 있죠. 상이 있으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가는데, 왕이 이쪽에 있는데 제 차가 다 이쪽으로 같은 쪽으로 와가지고요. 이러면 수비하기가 잡아주고요. 상 가고요. 마달라고 가고요. 가고 키우는데요. 포가 넘어가면 좀 형태가 안 좋아지죠. 그죠? 형태가 안 좋아지고. 사 한번 닫을게요. 왜냐하면 올릴 건데요. 옆으로 하면 상장이 있으니까요. 올렸을 때 차가 여기 와서 상 달라고 하는 거, 그것 때문에요. 그쵸? 이렇게 올렸을 때 차가 오면은 상이 위험하니까.
잡으면은 마가 나와서 상 뭐 이렇게 다 거네요. 아, 근데 이게 잡으면요, 상도 여길 겨냥해요. 그런 점이 좀 있습니다. 일단 잡고요. 마가 나오면은 한번 잡을 수 있죠. 상을 달라고 왔고요. 상이 피할게요. 마가 한번 가서 차 가라고 하고, 여기 상을 그냥 줄까요? 주고 여기 마가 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, 근데 여기 잡히면은 상장이 있어가지고요. 그건 좀 안 좋네요. 그건 안 좋고 일단 이렇게 하고요. 여기 상은 줄게요. 가고 잡고요. 가고, 외통수니까 포가 나오면요, 마 잡아도 되고 포 잡아도 되고요. 두 가지네요. 말을 잡고요. 마포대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상장 때문에요. 일단 뭐 장군 내리면 되니까 붙여줄게요. 상장이 안 좋죠. 뭐 양득한다면 주고요.
사 올리고요. 지금 장군 안 부르면은 옆으로 이렇게 갑니다. 이제는 역전의 기회가 거의 사라졌죠. 포 넘고요. 여기를 올리면은 이쪽으로 가야겠네요. 잡고 양득하러 왔고요. 포장에 차가 잡힙니다. 포장에 붙이면요 잡고요. 여기 포 잡나요? 여기 포 잡으면 이렇게 되고요. 여기 포를 잡으면 아, 이건 좀 고민이네요. 포가 돌아와도 되고요. 돌아오고 상이 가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. 기마 대 기마였습니다. 상 가고요. 저는 여기 올릴 줄 알았는데 양차 합세 가니까요. 안 올려가지고 이제 상이 가서 말을 달라고 하고요. 올리고 이건 잡으면은 이렇게 가죠. 마가 잡을 수밖에 없고요. 근데 이쪽 와서 이렇게 밀고 올라오면요 괜찮은 것 같긴 한데요. 잡았고요. 상 달라 그래서 피해주고 마 갔습니다. 여기가 지금 외통수죠. 잡고 피하고요.
상마대 하고요. 마포대도 해가지고 이제 점수가 괜찮아졌고요. 여기서 여길 먼저 잡는 수도 되나요? 이렇게 하면 여기 오고, 그죠? 상장이 있어가지고 빠지면서 차가 잡히네요. 이 상장이 저는 좀 문제죠. 그게 싫으면은 만약에 이렇게 잡으면요, 이쪽으로 빠져서 잡았을 때 상장 오니까 먼저 장군 부르고요. 올라올 때 이렇게 한번 올려야겠네요. 상장 부르면 피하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여기 가면은 되니까 차가 먼저 조를 잡아도요, 수비할 수는 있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실전은 이렇게 했고요. 돌아오고 올리고요. 잡고 포가 넘어서 포장에 이제 차가 잡히면서요, 끝이 납니다.